안녕하세요. 하린입니다. 오늘 도지코인 같이 보도록 할 거고요. 도지코인 현재 4%가량의 상승이 다시 한 번 더 연출되면서 이 하락자리 이후에 2거래일 연속 다시 한 번 더 상승을 해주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죠. 일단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하락하는 자리 절대로 물량 털리시면 안 되는 구간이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어찌됐든 간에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항상 패턴이 나와요. 지금 이 하락자리에서 이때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래량이 전혀 실려있지 않고요. 지금도 이 하락하는 자리에서 거래량 들어와 있지 않아요. 세력들은 이 도지코인 가격이 떨어진다고 해서 물량을 털어내는 것이 아니라 저점에서 꾸준히 매집을 진행을 하고 순식간에 상승세 시작되게 되면 거래량을 터뜨려주면서 가격을 끌어올려주는데요. 지금도 정확하게 그 패턴이 나와주면서 상승세가 다시 한 번 더 시작이 되는 만큼 금일 새벽에 순식간에 거래량을 터뜨려주면서 가격을 끌어올려주게 되면요. 최소 600원 이상 가는 자리가 나와줄 수밖에 없습니다. 왜냐하면 이 도지코인 앞전에도 세력들은 매집을 진행하다가 거래량 터트려주면서 가격을 끌어올려줬을 때 무려 이 400원까지 이 도지코인의 가격을 끌어올려주면서 폭등을 시켜줬죠. 이 패턴이 지금도 정확하게 나와주고 있고 세력들의 매집이 이미 한 차례 끝이 난 만큼 순식간에 거래량을 터트려주면서 금일 새벽에 이 양봉 자리로 도지코인은 폭등이 한 차례 나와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이 도지코인 다시 한 번 더 폭등 나올 정확한 시간과 그리고 현재 구간 늦지 않았으니 이 현재 구간에서의 매수 매도 타점 자리까지 100% 무료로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. 혹시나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이 도지코인 금일 새벽에 다시 한 번 더 추가적으로 폭등 쏴줄 정확한 시간과 그리고 현재 구간에서의 이 매수 매도 타점 자리까지 빠르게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. 여기 띄워드린 제 개인 번호 있죠. 010-2143-3026으로 도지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. 어찌됐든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시 한 번 더 세력들의 매집 한 차례 끝이 났고요. 다시 한 번 더 폭등 쏴줄 정확한 패턴이 나와주고 있는 만큼 금일 새벽에 다시 한 번 더 거래량이 들어와주면서 세력들 가격을 끌어올려주게 되면요. 이번 불장 때 최소 600원 이상 가질 수밖에 없는 코인인 만큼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이 도지코인 금일 새벽에 추가적으로 폭등 나올 정확한 시간과 그리고 현재 구간 늦지 않았으니까 현재 구간에서의 이 확실한 매수 매도 타점 자리까지 빠르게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. 여기 띄워드린 제 개인 번호 있죠. 010-2143-3026으로 도지라고만 남겨주셔가지고 이 도지코인에 대한 정보 빠르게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어서 이번에 저 할인이 준비한 메가 종목 한 가지가 있습니다. 일단 이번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. 이번에 정부가 바뀌게 되면서 이 스테이블 코인 여러 개 만드는 거 다들 아실 텐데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턴 실제로 엄청나게 폭등 나올 코인들 존재하게 될 겁니다. 그러면 저희가 미리 준비해야 될 건 반드시 이 국내 증시에 미리 반영이 되어 있는 코인 중에 하나 골라서 매집이 들어가 줘야 하는 건데요. 이번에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약 8,200억 가량의 입금 공시가 나온 코인이 하나가 있습니다.
현재 자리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최저점에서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매집을 시작한 모습 보이실 텐데요. 저희는 이런 종목에 대한 정보를 미리 알고 미리 대응할 수 있도록 준비를 확실하게 해야 된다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지금부터 받아가서 이번에 이 수익 구간을 확실하게 만들어 가셔야 하는 건데 100% 무료로 여러분들께 정보 드리도록 할 거고요. 반드시 물량 모아가실 수 있도록 이 실시간 대응부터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잡아드릴 예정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빠르게 받아가셔서 정확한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은요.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있죠. 010-2143-3026으로 메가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저도 모든 분들께 해드릴 수는 없어요. 제가 실제로 실시간 대응을 한 분 한 분 직접 해드릴 거기 때문에 너무 많은 분들을 해드리게 되면은 제가 일상생활도 없어지고 잠을 잘 수조차도 없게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딱 선착순 500분께만 확실하게 도움 드릴 예정이니까요. 반드시 빠르게 받아가셔서 수익 타점 자리 확실하게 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큰 수익을 만들어 가고 싶으신 분들은요. 위에 번호 010-2143-3026으로 메가라고만 남겨주셔가지고 확실한 정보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립니다.